여러분, 오늘은요, 어느 아파트 욕실 아래층에서 물이 샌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점검을 해보니까 배관 자체는 이상이 없었고요. 저기 보이는 저 육가 주변에서 물이 새서 타고 들어간 것으로 최종적으로 확정을 지었습니다. 아마도 이런 상황을 겪으신 분들이 꽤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제 타일층을 깨고 기존 배관을 걷어낸 다음에 새 배관을 연결하고 방수 작업까지 마무리하는 공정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보시는 저 육가를 처리하는 작업이 매우 복잡합니다. 그냥 배관이 아래층에서 바로 올라온 게 아니라 중간에 걸름조가 넓게 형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육가를 통째로 제거하려다가 구멍이 크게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방법을 잘 익혀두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함께 보시죠.
일을 시작할 때는 반드시 마대자루나 이런 걸로 꼭 막으셔야 돼요. 꽉 막아주세요. 먼저 저 밑부분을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까나가서 아예 교체를 하는 걸로, 이 관을. 그리고 여기는 와이티를 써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 하나, 또 이 벽 배수 하나 와이티로 연결할 겁니다. 그 작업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닥층을 다 걷어주세요. 여기 삼월에 삼월을 두껍게 쳤는데 한 오 센티미터 정도를 걷어냈고, 여기 이제 방수층이 나오고, 이제 여기에서부터 새롭게 방수를 쳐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새로 깨가지고 이 벽배관을 또 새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좀 깨가지고 백 밀리미터 소켓을 이어서 배관을 좀 높여놔야 돼요. 여기도 이 오수 배관도. 여기를 이걸 다 빼서, 여기 너무 높아요. 이게 밑에서 한 사백오십 정도만 나와도 되는데 너무 높고, 이걸 낮춰야 되고 이걸 빼야 됩니다. 근데 배관이 이렇게 지나갈 거란 말이에요. 조심히 깨야 돼요. 여기를 또 너무 깊이 깨면 이 밑창이 드러나니까 잘 깨입니다. 살살 잘 깨야 돼요. 이 배관을 드러낼 겁니다. 이 배관을. 이걸 다 걷어내면 여기 밑창이 크게 드러나요. 밑에 부분이. 그래서
여기 배관 주변을 여기 원형으로만 오십 밀리미터 배관 꽂힌 이 원형 부분만 밑창이 드러나게끔 작업을 하고, 여기는 그라인더로 커팅을 할 겁니다. 그라인더로 커팅을 해서 배관은 잡아서 뽑을 거고, 그래서 새로 관을 연결하고 또 이 벽배관을 새로 연결하는 거죠. 이걸 다 드러내면 밑이 크게 드러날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두고 부분 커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라인드 커팅을 좀 해볼게요. 여기가 얇아서 밑이 드러난 거예요. 예, 조심해야 됩니다. 이 얇아요. 일단 여기 커팅은 잘 됐고, 밑에서 배관을 다시 커팅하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최소한 밑창이 드러나게끔, 너무 많이 말고 이, 이렇게 옆으로 최소한 깠어요. 그랬더니 저 밑이, 밑창이 드러났어요. 저기 밑에를 자르고 배관을 새로 연결해서 여기 위로 올려서 하나는 여기, 또 하나는 옆으로. 작업이 근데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밑에서 배관을 커팅을 해서 다시 새 배관을 올려오는 게 더 작업이 쉬워요. 여기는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를 조립을 먼저 해놓습니다. 이렇게 오십에 삼십오로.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삼십오 밀리미터 엘보를 써서 밑으로 내려보냈고, 거기서 다시 육가를 향해서 꺾어서 삼십오 밀리미터짜리 다시 하나를 연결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오십에 삼십오 레드샤를 썼고, 거기서 바로 연결해서 오십에 와이티를 연결한 다음에 그 바닥 구멍 낸 부분에다가 밑으로 빼준 겁니다. 그렇게 연결이 된 거예요.
여기 위에
이 밑에 천장에서의 작업은 이렇게 여기 부분을 커팅을 해서 여기서 다시 소켓을 쓰고 엘보를 써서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여기 간격하고 거리하고 그걸 좀 잘 계산을 해야 돼요. 여기를 연결하고 이 부분을 연결하고 위에서 내려서 연결한 거예요. 그래서 다 됐습니다. 이제 밑에. 자, 배관까지 다 연결이 되었다면 이제 방수 작업을 하는데요. 방수 작업은 업자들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바닥면을 잘 청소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몰탈 한 포가 들어갈 정도의 물을 받아줍니다. 거기에 마르다 완결 방수액을 종이컵 두 컵에서 세 컵 정도 넣어주고요. 그런 다음 물과 방수액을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거기에 몰탈 한 포를 질다 싶을 정도로 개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물이 조금 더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게 잘 개어준 몰타를 바닥에 붓고 장화를 신은 발로 저어주면서 기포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 이 몰탈이 기포가 올라오는데 그 기포를 발로 저어주시면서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중요한 건 구석구석 방수 몰탈이 잘 침투할 수 있도록 장화 신은 발로 휘휘 저어주시면서 비벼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 현장은 몰타를 네 포 정도 쳤고요. 여기는 타일 전체 높이를 생각해서 방수층이 삼 센티미터가 형성되도록 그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다 마르는데 시간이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소요가 돼요. 이게 다 마르면 그 다음에는 고뫄스라는 수용성 고무 아스팔트 도막 방수제가 있습니다. 이거를 바닥에 적당히 부으면서 페인트 붓으로 구석구석 칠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옆면, 벽면도 상황에 맞게 일정한 높이만큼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것이 다 마르면 타일 작업이 그때 들어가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